헤븐 디즈니. 아! 오. 자, 여러분, 이은학배 햄버거 레이스 5주차가 시작됐네요. 오늘은 <clears throat> 어떤 분이 또 맛있게 한 끼 식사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자, 출발했습니다. 자, 전 굽는 동안 맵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맵 우리한테 익숙하죠? 생긴 거는 그렇게 변수가 많이 없는 맵 같지만 이 맵은 마지막에 꽂힙니다. 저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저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빨리 달려봐야 꼴이 좀 없는 데 떨어지면 의미가 없습니다. 참 저 족같아요. 한라산 한라봉 뭐야? 한라산 한라봉 시작하자마자 처음 본 사람이 <laughs> 또 처음 보시는 분이 햄버거를 먹기 위해서 즐겁게 출발하시네요. 자, 여기를 잘 지나가야 되죠. 여기서 한번 전국기 시작하면 많이 고요. 하지만 안전하게 지나갔고, 그 뒤로 붕어밥, 김승현, 야, 다 쫓아오고 있습니다.
넌 못 지나간.
자, 감속 많이 먹기 때문에 잡히지 않으면 종우련, 모불, 전영본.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종우련과 한라산 한라봉, 모불이 쫓아오고 있고요. 자, 역전 있나요 지금? 자, 좌우로 지금 갈렸는데 좌우가 어차피 똑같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 아래에서 누가 먼저 나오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요 마크 달려있는 캐릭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베스트 레코드 가지고 있는 사람 고스트라서. 자, 모불 종우련이 지금 상당히 빠르죠. 육안으로 봐도 선두권을 치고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나오는 사람은 모불과 종우련, 그 좌우를 매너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감속 심하게 먹었죠. 이러면은 종우련이 지금 역전했는데요. <laughs> 매너 이 사람 지난번에 한번 먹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선두권으로 가도 여기서 잘 타야 <laughs> 자, 이거 잘 타야 된다. 지금 왼쪽에 있는데. 자, 돌아왔고, 자, 안전, 아! 이 새끼들 못 먹는다. 시키가, 시키가, 시키야! <laughs> 이 새끼들 못 먹는다. 아, 헤븐 디즈니가, 1승을 가져가네요. 프로필 사진은 여자친구분이신가요? 아, 이쁘시네요.
아, 더러워!
자, 어두육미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거두절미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헷갈렸네요, 제가. 이 맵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자, 출발했으나 <laughs> 아, 여기서 <laughs> 한우림. 자, 뒤에서 <laughs> 자, 저 친구들은 사실상 못 먹는다 봐야 되고요. 엄마가 준비한 식사가 위에서 내려오면서, 자, 게임 뒤집나요 이거? 지금 이거 맵이 상당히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one side에 끝날 수도 있고. 컷. 쫓아오는 사람 없나요 이거? 빨리 쫓아와야죠 지금. 엄마가 준비한 식사 뒤 쫓아오고 있지만은, 자, 감속 구간. 자, 여기서 빨리 와야 됩니다. 빨리. 자, 엄마가 준비한 식사 빨리 오고 있죠. 그들을 헤븐 디즈니 엄마가 준비한 식사. 아, 옆에 하나 남았는데요. 하나 남았어요. 자, 아, 걸렸고요. 자, 헤븐 디즈니도 걸렸습니다. 그들을 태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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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 디즈니 또 걸렸고, 태훈이 또 걸렸고, 엄준식, 엄준식, 헤븐 디즈니, 아! 아니, 그 먹기 싫으시면 말씀을 하시지. 바로 앞에서 햄버거 한 입 딱 물라 그러는데, 아, 지가 뱉어버리네 햄버거를. 아, 이렇게 한우림님이 두 번째 판 1승 가져갑니다. 자, 과연 은준식을 가져갈 사람은 누가 될까요? 아, 이 맵 왜 안 나오나 했다. 매 시즌마다 항상 등장하는 맵이죠. 자, 서킷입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같은 트랙을 세 바퀴 먼저 완주하는 사람이 경기 승리하는 방식이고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둘, 셋, 야!
자, 출발했습니다. 아, 존나 시선강탈이네. 아, 뭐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이 사람 시스틸러는 존나 하는데 1등은 못하고 있어요. 자, 야무진 사또 이름만 보면은 1등에도 주기 싫게 생겼는데 공정성을 위해서 1등 하면 줄 겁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여기서 많이 잡히죠. 사람이 많기 때문에. 자, 이미야 칸나이, 그 옆에 포켓몬스터. 자, 포켓몬스터와 이미야 칸나이 자개가 게임 리드하고 있고요. 자개 1승자 아닌가요? 자개 1승이야. 자개 1승입니다. 견제해야 돼요. 자, 이미야 칸나이 안전한 라인으로 지금 하고 있고, 오, 거리 상당히 벌렸죠 지금. 뒤에서 못 쫓아와요 지금. 자, 첫 바퀴는 이미야 칸나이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달리는 라인을 보면 그렇게 감속을 안 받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쫓아오고 있죠. 장민기 쫓아오고 있습니다. 자, 회심의 코스는 통했나요?
통했습니다. 자, 통했고요. 자, 리드는 바뀌었습니다. 자, 그들을 많은 사람들이 리드하면서 그들 추하고 있고요. 자, 장민기. 이미 아칸나이 첫 바퀴 때보다 거리가 지금 더 벌어졌습니다. 자, 두 바퀴째 리드는 장민기가 하고 있고요. 이거 유지하면 이제 1승이거든요. 자, 유지해내나요? 자, 장민기 초코로 돌았고. 이미 아칸나이! 자석 빨았나요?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저 그 뒤를 뭐불? 그 뒤를 뭐불? 자, 이미 아칸나이 떴지만, 자, 이게 끝이거든요? 끝 아닌가? 아, 끝 아니에요. 이게 마지막 코너야. 자, 마지막 코너에서 안 잡히면 돼요. 자, 이미야칸나이 이은. 자, 이미야칸나이 이은. 자, 이미야칸나이 이은. 이미야칸나이 이은. 자, 마지막 헤어핀. 자, 헤어핀 돌았고요. 자, 회시 메인 코스로 이은 109 이미야칸나이. 아, 이미야칸나이가 이대로 이미야칸나이 선수가 여덟 번째 판은 들어옵니다.